아, 이 돌담 감성 뭘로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그지 않아요, 오피디님?
와, 이 소장님.
예.
이거 제주의 전형적인 돌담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올레길, 올레길 하는데 실제 올레길은 이게 올레길입니다.
네. 네. 그쵸.
예.
오리지널 올레.
예, 원래 올레길이 이겁니다.
네.
예. 그 예전에 저희가 이런 비슷한 집 하나 거래시킨 적이 있는데 집에서 이 포인트가 이거거든요.
네. 어, 그래요? 네. 네. 와우.
이렇게.
바로 이 돌담과 이어진 정말 아담하고 예쁜 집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이 집 옆으로도 이 같은 올레를 쓰는 집이 있네요.
네. 음, 네.
보니까 한 세 집 정도 쓰는데, 어, 옛날 그 집을 리모델링을 했어요.
네.
이십삼 년도에 양성화를 해서 올 리모델링을 거의 짓다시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안에 내부를 싹 바꿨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
안에 한번 보실까요?
예.
네. 어, 근데 이 나무 너무 감성있어요.
예. 제가,
바쁘신 이 소장님 전화 왔습니다. 이 소장님, 이 나무 있잖아요.
네. 네.
이거 어떤 나무인가요?
그냥 나무죠.
그냥 나무예요?
예.
<laughs> 네.
나무는 나무죠, 뭐. 근데 이게, 와, 세월이 좀 묻어나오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예.
네, 질감이 있습니다.
질감이 꽤 괜찮은데.
네.
그 꽃을 보고 예쁘다고 할 때 꽃이 기분이 좋을까요?
네.
내가 기분이 좋을까요?
그, 저 그게 생각나요. 꽃으로도 때리지 마라. 네, 좀 의미 없나?
아, 네.
좀 살짝 이게 연관관계가 없나요?
오피디님은 다른 걸로 때리지 않았어요?
저는 많이 맞았죠.
아, 그렇구나.
네. 돈으로 좀 맞고 싶습니다. 네.
아, 예, 좀 이따 제가 십 원, 십 원짜리 좀 많이 있는데 돈으로 좀 때려 드릴게요.
돈으로. 네. 이왕 할 거면 오만 원짜리로.
시, 예, 아니, 십 원짜리 뭉치로.
네.
예, 아무튼.
네.
자, 마당이 보시면 이게 정사각인데 요 뒤쪽이 예전에 아마 도통실 썼을 것 같아.
네.
예, 칠십 년대는.
아, 맞아요.
예, 그 자리에 보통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그, 네, 맞아요.
예. 여기 뭐가 있죠?
여기가 아무래도, 예.
한번 볼까요? 아마 이거 저 창고로 쓰는 것 같은데, 어, 그냥 안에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예, 안에 창고로 쓰고 있고요.
예, 창고로 쓰고 있고 손님들 밖에서, 예, 여기 딱 누워서 일광요 즐길 수 있게, 예, 예, 이렇게.
네. 썬베드 있고, 네. 네, 일광 즐길 수 있고. 오, 이 선생님, 이 순간 역시 쉬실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예. 그죠.
네.
사람은 쉼이 있어야 아름답습니다.
맞아요.
예.
쉼이 있는 삶.
그리고 여기는 제주석 판석으로 관리하기 아주 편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마당에 보시면, 음, 이 독채 펜션 운영할 때, 그리고 세컨하우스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처음에 예뻐 보이는데 관리하기가 너무 귀찮으면, 예, 차도 그렇잖아.
맞아요.
예쁘다고 샀는데 뭐 그랜저 구십오 년식 샀어, 각 그랜저.
네. 네. 네.
근데 관리하기가 죽을 것 같아.
맞아요.
카센터 사장님이 에어컨 고치러 갔는데 내년에 오래.
맞아요.
답이 안 나온다고 맨날.
이 소장님 보셨을 땐 오늘 매물 관리하기가 좀 쉬운, 쉬운 편인가요?
예, 예. 네. 그렇죠. 여기가 방 두 개, 욕실 두 개거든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정원 짜임새가 관리하기는 굉장히 제가 보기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정원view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뒷마당이 더 넓어요, 근데.
자, 아, 뒷마당도 있습니까?
예, 그거 좀 이따 보시고.
여러분들 뒷마당도, 뒷마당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정원은 전체적인 view는 이렇게 나오시고요.
음.
이 선생님 안에 내부 한번 보여주시죠.
예, 그리고 기둥 밑으로 이거 돌 박아놨습니다. 예.
오, 네, 이렇게 돌도 박아두셨고요.
오리지널 스탠다드. 네네. 이런 고목도 굉장히 느낌 있는 나무죠.
네, 이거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실내 한번 보실게요. 안에 들어오셨군요.
아, 네, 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니까, 네, 안에서 파티할 때는 커튼 다 치실 수 있게 해놨네요.
네.
자, 느낌 있죠?
오, 여기 전등 있습니다.
네, 이게 옛날 그 넉가래에다가 이게 줄 매달아 가지고, 네, 이런 조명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 그리고 저 위에 지붕도 옛날 느낌 살리셔서 리모델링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원래 집이 이게 아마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정도 지었을 거예요.
네.
이런 건축 양식들이.
음.
천장고가 굉장히 높잖아요.
네, 천장 굉장히 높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일반 이 농가주택 가면은 솔직히 저 머리 다 닿잖아요, 이게.
네. 맞아요.
예, 굉장히 높다.
네.
예, 이쪽에 거실 공간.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옛날 느낌 살리셔가지고, 네.
네. 거실이 아주 넓진 않은데 딱 들어왔을 때 포근한 그런 느낌의 사이즈입니다.
네. 아, 아담합니다.
네. 그리고 창호랑 이거 전부 싹 다 그 교체하셨거든요.
네. 오, 리모델링 하신 건가요?
예, 안에 보면 복층 유리로 돼 있습니다.
네.
예.
아, 네. 두 겹으로 돼 있단 말씀이시죠?
그죠, 그죠. 유리가 지금 두 개죠.
네.
그래서 따뜻하게 여름에 시원하고.
여기도 이렇게 샤시를 다 바꾸셨네요.
예, 예. 예. 창호 값이 사실 제일 많이 듭니다.
네.
이게 해보면.
맞아요. 이선님 이번에 창호 바꾸셨죠?
네.
네.
<laughs> 역시 창호의 위대함을 알게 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 소장님, 이거 시계 너무 느낌 있어요.
네.
오, 이거 시계 되게 오래돼 보이는 느낌이긴 한데, 어, 느낌이 있습니다.
어, 예, 예. 어, 별로 느낌 없는데요.
네.
예.
<laughs> 자.
자, 보시면 여기 욕실.
오, 안에는 이렇게 침실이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네네. 네. 그리고
여기 요 위에도 이렇게, 예, 다 해놓으셨네요.
예, 누웠을 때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넉가리 형식으로. 네, 여기는 또 이렇게 나무로, 누바인가요? 이거 누바로 해놓으셨나?
네. 이 주인분이 나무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맞아요.
예, 그 이따 뒤쪽 가서 보여드리면 뭔 말인지. 여기 지금 욕실 있거든요. 아, 예.
어, 욕실. 욕실 보여드릴게요. 욕실은 이렇게 미닫이 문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네.
음, 이렇게 되어 있고, 욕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욕실 천장이 예쁘다 나는.
오, 욕실 천장도 진짜 예쁩니다.
네.
네.
그 전주 가면은 한옥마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주도에 놀러 왔으면 제주도다운 집을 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음.
그곳의 느낌 있는.
불편하지 않게, 예. 현대화로 많이 이제 개량이 된 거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 인덕션 L, 예.
오, 인덕션 돼 있고요.
인덕션 엘지 디오스 돼 있고, 예.
주방. 네.
상부장 아주 간단하게.
돼 있습니다.
진짜 나무를 좋아하시네요.
네.
다 나무입니다. 싱크, 싱크대도 나무입니다.
이따 보시면 네.
네. 아, 싱크대 밑에 여기 세탁기가 있네요.
나오. 그렇죠.
네.
네, 요즘 뭐 밥을 엄청나게 집에서 대가족이 먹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맞아요.
예, 그냥 파티할 때 잠깐 쓸 정도.
네.
그리고 뒤쪽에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네, 문인 줄 알았는데 문 아니구나.
네, <laughs> 문 아니네요. 저도 열리는 줄 알았습니다. 어, 근데 욕실이 두 개네요, 소장님.
네, 방 두 개, 욕실 두 개.
와우. 여기도 되게, 어, 여기도 되게, 여기 무슨 카페 느낌 납니다. 여기는 되게. 요렇게 다 해놓으셨고요.
맞습니다.
샤워기도 돼 있고요. 네. 이제 이거 작은 방인가요?
네, 두 번째 방이고.
네. 에어컨 위에 스탠드, 아, 저기 위에 벽걸이 형식으로 돼 있고. 와, 여기 샤시 몇 겹인가요, 지금 이거?
예.
와, 샤시가 지금 엄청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복층창이지 이게.
네. 네.
예.
네, 복층창.
이, 이중창으로 돼 있는 거고.
네, 이중창으로 돼 있고요.
예, 에어컨 각 방마다 매립이 돼 있습니다.
네. 작은 방 한번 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네.
네. 지금 바닥은, 이거 지금 바닥 무슨 재질인가요, 소장님?
이것 저 뭐죠?
네.
어, 데코타일 형식이죠 이게.
타일.
예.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지금 그림 같은 거 걸어 두셨고요.
근데 꼭 바닥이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약간 나무 느낌도 나요. 신기하게.
그렇죠.
예.
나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아, 아. 예.
그리고 소장님 아까 뒤에 히든 공간이 있다고 하셨는데, 네, 히든 공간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가시죠.
네, 가시죠. 뒤쪽에 있는 히든 공간 대장이 없다고 하셨죠?
네. 아니요, 다 양성화 다 돼 있습니다.
아, 양성화 다 돼 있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대장에 다 건축물 대장에 다 있어서 농어촌 민박으로 등재도 다 돼 있어요.
네.
아, 이게 불법 건축물이 있으면은 보통 허가가 안 나거든요.
아, 네. 그렇죠. 안 되겠죠. 안 되겠죠. 다 양성화 됐다고 돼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자, 뒤쪽 공간 한번 보여주세요.
예, 뒤쪽으로 가시면 와, 뒷마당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따로 임대를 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이 달려 있어요.
오, 이렇게 마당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문을 딱 막아 주셨구나.
예.
네.
그래서 이 반과 이 반을 따로 쓸 수 있게. 그게 다 이게 센스 같아.
오, 오, 이거 이렇게 볼 수 있게 누군지 확인할 수 있게.
예, 누군지 알고 문 열어줘야 돼.
네.
하지만 옆으로 들어올 수는 있어. 예, 이게 키포인트죠.
<laughs> 네. 요렇게 공간 옆에 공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네. 자, 문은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 네. 자, 뒷마당 보여주시죠. 와, 크네요.
뒤쪽에 여기는 이제 대장상 창고로 돼 있긴 한데 주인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쓰시는 장소로 돼 있어요.
네. 네.
예.
아, 지금 이 공간이요? 네.
예, 근데 필요 없으면 나중에 뭐 월세나 연세 정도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오, 그러네요.
네.
독립된 공간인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소장님 뒤에도 맹지가 하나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네. 뒤쪽에 맹지가 꽤 커요, 이게. 예.
오, 지금 이 뒤쪽으로요? 예, 드론, 예.
네네네. 맹지가 있는데 이쪽에서 바닷가가 또 멀지 않거든요.
어, 맞아. 보니까 한동리 해변에서 보니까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직선거리로는 한 삼백오십 미터?
네.
예, 돌아서 가면 사백 미터 이내로 해안도로로 갈 수 있고, 원래 이십 코스, 그러니까 월정리 해변, 세화 해변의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어? 네. 와, 그럼 월정리까지 오 분, 세화해수욕장까지 오 분.
그렇죠. 뭐 충분히 가죠.
그러면 여기서 사, 여기 매물을 사시면, 아, 오늘은 월정 가고 싶다.
네. 네.
월정 가도 되고.
네.
아, 오늘은 세화 가고 싶은데? 세화 가도 되고.
그렇죠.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한동리가 사실 이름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동네예요.
음.
근데 이제 돈사, 돈사돈이 바로 뒤에 있죠.
어, 그리고 또 유명한 카페 하나 있잖아요.
네, 돼지고기집 인카페. 예.
아, 또 많이 들어봤어요.
인카페가 약간 개인 해변을 갖고 있는 카페예요.
네.
어, 카페에서 해수욕도 하면서 차도 마시고, 그 굉장히 제주도 왔을 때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름다운 카페가 여기서 차량으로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오. 이 분 거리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예, 바로 근처입니다.
네.
맛있는 삼겹살집도 있으니까 우리 소주에 삼겹살 좋아하시는 형님들.
아. <laughs> 네.
아, 근데 고기 맛 진짜 좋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네.
네.
아무튼 맹지는 요 바로 뒤에 연결이 돼서 차후에 뭐 뭔가 인연이 맞거나 하면, 예, 좋은 일이 있겠죠.
네. 네. 네.
음. 이게 편상 밑으로, 예, 나무 하나가 느낌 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 소장님 닮았네요, 이 느낌이 나무가. 살짝 털렸습니다.
아, 막 앙상하죠. 그 사이에서 새싹은 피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딱 이 소장님입니다. 네.
예.
하지만 그래도 희망은 있다.
예, 그렇죠.
네.
뒤쪽으로도 서치 그 전기공사 다 해놓으셔가지고, 예, 밤 되면은 은은하게 불빛이 들어오습니다.
어, 네. 네. 오, 뒷공간. 여기가 독립된 공간이고요.
맞습니다.
세컨 하우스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네네.
네. 여기는, 오, 아담합니다.
네.
하지만 <laughs> 이 소장님 천장 딱 되네요.
천장고는 이제 키 백팔십삼에 예, 달락말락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다글락말락하고 있습니다.
예.
네. 여기서 한 피 한 백구십 정도 되시는 분들은 매물을 구입을 못 하-, 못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아, 그쵸. 백구십 형님들은 이제 화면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백팔십삼까지 가능하시겠습니다.
어, 네.
예.
어, 굉장히 아담하고 아기자기하게 잘 꾸미신 것 같아요.
네.
공간이.
나름 요 안에 이제 욕실도 있고, 네.
음, 요 욕실도 있습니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네, 있을 거 다 있어요. 원래 이게 주인 아줌마가 관리하면서 그냥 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욕실도 있고요. 네.
예.
아, 민박 관리하면서 사시는, 그러니까 관리인 세대.
예. 그렇죠.
예.
관리인 세대, 예를 들어 뭐 한 달 살기 월세 좀 싸게 주고 그 사람 보고 관리하고 서로 윈윈 할 수 있잖아요.
예. 음. 그렇죠.
예.
네.
충분한데 나이 드셔서 뭐 소일거리로 하시면, 네.
네. 네. 어, 근데 여기서 민박 관리하시면서 여기서 충분히 사시기에는 불편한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러니까 세컨 하우스를 하나 사면 그냥 거기서 수익이 발생하지는 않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세컨 하우스를 사고 앞에 넓은 마당 쓰면서 여기는 또 한 달 살기 줄 수도 있, 있는 거고, 어, 두 개를 별도로 줄 수도 있는 거고.
음, 맞아요. 오, 뒤에 텃밭처럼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또 창도 이렇게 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 저기
창호도 다 새로 하셔, 하셨어요.
빛도 예, 예. 오늘도 빛도 잘 들어오실 것 같고요.
네, 에어컨까지 다 세팅이 돼 있고 그냥 오소록하게 잠들기 딱 좋은 방입니다.
음, 에어컨. 근데 주방은 없나요?
주방 있죠. 가십시다.
네.
예, 이게 그 뭡니까?
와, 여기.
다루끼 전문용어로 이제 노가다 할 때 다루끼, 그거 이제 일일이 다 캐가지고 벽에 붙인 그런 모양이라.
네. 네. 네.
어.
아, 지금 이 벽이요?
예, 예.
네. 오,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런 모양이죠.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네. 응접실처럼 돼 있어요.
예.
카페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예. 딱 차 한 잔 마시기 좋게.
예. 예. 사모님의 감성이 묻어나는 그런 집이네요.
예, 맞습니다.
주방 보여주세요.
아, 나 뒤쪽에 수영장에도 충분할 것 같은데, 그, 아, 그러니까 효리네 민박 느낌으로.
네. 수영장까지? 아, 요새 몇 번 느낌으로.
예, 예.
네.
그 노지에서 약간 안 보이잖아요.
네.
여기 주변으로 감싸버리면.
맞아요. 맞아요.
뒤에 맹지고 하니까. 여기 주, 주방.
아, 여기 주방 있네요.
네네.
아담합니다. 자, 우리 주인 사장님이 진짜 나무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다 나무입니다.
맞습니다.
건강하게 사시기 위해서. 어? 여기 뒤에 문이 있어요, 선생님.
예, 뒤에는 그냥 옆에 바깥으로 공간이 약간 있고요.
아, 바깥으로 나가는 공간이구나.
예, 의미는 없습니다.
네.
여기, 여기 창고 하나 있어요.
요 문은 뭔가요, 요 문? 아, 창고 있고요.
음, 창고랑 보일러실.
네. 아, 창고랑 보일러실 이렇게 돼 있네요.
예, 그냥 참고로 기름 보일러입니다.
네. 어, 기름 보일러?
네네.
중요하죠.
네. 기름 보일러고,
네. 전체적으로 좀 되게 깔끔하고 그냥 아늑한 느낌이 드는 아기자기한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관리하시면서 하시기에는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원래 제주도의 옛날 집들은 천장고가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옛날에는 뭐 난방이나 이런 게 잘 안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좁은 면적에서 사실은 살 수밖에 없어요. 창도 원래 작았고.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현대화가 되면서 <laughs> 이게 넓어진 건데, 어, 오리지널 이제 제주도 집들 보면은 거의 다 요런 스타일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 이 소장님 여기 앉아 계시니까 고즈넉한 절에 들어온 것 같아요.
네. 네. 아, 절?
네.
고즈넉.
뒤에가, 뒷배경이 이게 저 창호가 옛날 창호가 인테리어 하셔가지고 네, 굉장히 고즈넉한 분위기입니다.
<laughs> 네. 음, 그냥
오늘 물건 정리해 주시죠.
오늘 전통 찻집, 예, 문양을 닮은 제주도의 전형적인 농가주택입니다. 어, 오늘 농어촌 민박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전체 지금 집기라든지 저게 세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주인 세대 세컨하우스 쓰면서 어, 세를 내주기도 좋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그리고 앞마당, 뒷마당이 별도로 돼 있습니다. 어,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들어오는 길이 제주도 올레길처럼 돼 있다 보니까 차량 진입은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의 자연 취락지구고요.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대지 면적 백오십삼 평에 건물 총 면적이 스물여덟 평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뒤에까지 하면은 방 세 개, 욕실 세 개가 되죠. 그리고 거실도 두 개가 될 거고. 특장점은 그거예요. 앞마당, 뒷마당을 따로 쓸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은데요?
예.
텃밭으로 쓸 수 있죠.
그쵸. 텃밭도 굉장히 넓죠, 이 정도면.
네.
그리고 뒤쪽에 맹지도 추가 있다 보니까 차후에 뭐 인연이 맞으면, 예, 단시간에 그런 거는 작업은 쉽진 않겠지만 아무튼 모든 거는 인연이 허락을 해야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세화해수욕장까지 어, 차량으로 오 분, 월정해수욕장도 오 분, 한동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습니다.
일주도로 시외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서 한 삼 분이면 나갈 수 있고요. 버스 타면 공항까지 바로 갈 수 있는, 그리고 성산 제이 공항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관리하시면서 사실 수 있게 공간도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민박 요거 수입으로 해서 조금 이렇게 편안하게 제주도에서 좀 편안하고 건강하게 노후 보내시기에는 너무 좋은 매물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세컨하우스와 한 달 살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음. 제주도의 옛날 느낌을 그대로 살려놓은, 예.
예. 그리고 뒤에 소, 소소하게 텃밭도 가꾸실 수도 있고, 조용하게 사시기에는 너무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늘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어, 정확한 면적 가격은 더보기나 첫 댓글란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